자, 유하 안녕하세요 TV입니다. 오늘 이제 밸런스 패치 3개 캐릭터가 됐는데, 첫 번째로 아크매지션, 두 번째로 글래디에이터, 세 번째로 팔라딘, 이렇게 3개 캐릭터가 밸런스 패치가 됐습니다. 평가 기준은 PBE 사냥 유지력이고 PB는 최소들 기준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일단 아크매지션인데, 제가 일단 부캐로 악션을 또 바꿔서 한번 해봤는데, 자, 여기 보시면 자, 오늘 바뀐 내용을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패시브가 추가가 되긴 했어요, 님들. 패시브가 추가가. 자, 여기 보시면 지팡이 수련에 원소의 힘이라는 패시브가 추가가 됐습니다. 자, 화염기술 사용 시 30초간 기술 피해량 10% 증가 효과 적용이 있고, 냉기기술 사용 시 30초간 모험가에게 받는 피해량이 10% 감소 효과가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화염 스킬이랑 냉기기술을 썼을 때 이제 여기 보시면 두 개잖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패시브가 적용이 되면서 이렇게 방금 눈보라 나간 거 봤죠, 님들? 눈보라 나간 거 봤죠? 약간 세도우에 암흑화를 쓰면 암흑탄이 나가는 것처럼 패시브에서 이런 식으로 방금 눈보라 나가는 거 봤죠? 여기서 같이 눈보라랑 약간 메테오 비스무리한 스킬들이 이런 식으로 패시브에서 같이 나가게 됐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되면 기본적으로 사냥이 좋은 것 같은 느낌을 받고 있잖아요, 님들. 그쵸? 그쵸, 님들? 근데 실질적으로는 일단 440층 공작권 투력이 1전선에서 사냥을 했을 때 물약을 먹는다고 이제 하더라고요. 물약을 먹는다는 소리가 지금 들려오고 있고, 근데 이제 밸런스 패치 전에도 대공이 악션을 사냥할 때 물약을 먹는다는 걸 또 들었었습니다. 그렇게 돼서 사냥을 만약에 좀 중점적으로 생각을 해서 만약 악션을 오고 싶다 이러면 지금 악션을 와도 그렇게 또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지력을 봤을 때 전투력이 일단 지금 1000 정도 차이 나잖아요. 근데 이제 사냥이 좋은 직업은 1000 정도 차이가 나도 그게 다 커버가 되는데, 얘는 일단 여기 보시면 그치, 이게 안 돼요. 1000 정도 사냥 커버야 돼. 2000이죠 거의. 딜은 좀 잘 들어가거든요. 딜은 확실히 잘 들어가는데 이게 커버가 안 돼요.
근데 이게 비슷한 투력권에서 만약 이런 식으로 유지력을 간단하게 실험을 해봤을 때 플래처나 요번에 패치된 플래처, 수라, 그리고 원래 사냥이 좋았던 커세어, 그리고 타이탄, 홍련, 이런 애들은 이게 커버가 됐단 말이지. 그쵸? 커버가 됐는데 얘도 공작권에서도 1전선에서 투력 물약을 먹는다는 것 치고는 이제 사냥 속도는 빨랄지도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중간 투력이신 분들이 낮은 전투력으로 높은 사냥터를 요구하는 고투 사냥은 안 된다는 거죠. 2000 차이면 1000 정도 차이 나는 곳, 예, 한번 1000 정도 차이 나는 곳에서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될까? 32,000이면 여기가 이제 동투잖아요. 거의 별자리 대단. 동투 말고는 지금 보여주기가 좀 애매한 것 같아요. 그쵸? 동투 한번 보여드릴게요. 완전 동투. 근데 공작권이 1전선에서 투력, 물약을 먹었다. 그러면은 동투 기준으로도 한번 물약을 먹는지 안 먹는지도 한번 봐야겠지? 그치? 요거는 봐야겠죠? 근데 노물약으로 한번 해보자. 9800. 봐봐. 이게 피흡이 못 따라가. 스킬들이. 피흡이 없잖아. 피흡이 차 말고는 없지 않았나요? 그치? 요거. 차안이 72 이게 끝이라니까? 이게 끝이잖아. 그치? 봐봐. 이게 안 돼, 동투가. 안 돼요, 안 돼. 못 따라가요. 옛날부터 그랬어요, 얘가. 아예 동투도 지금 사냥 자체가 너무 패치가 됐어도 똑같습니다. 결국은. 요런 평가고요. 그리고 이제 최소딜을 한번 봐야겠죠? 최소딜. 자, 이제 두 번째 이제 평가 기준인 PB에서 최소딜 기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딜이 좋다고 하는 캐릭 중에 랜서나 이제 뭐 아처 뭐 이런 직업들이 최근에 벨페가 되면서 아주 좋은 딜을 발휘를 했잖아요. 그쵸, 님들? 좋은 딜을 발휘를 했잖아. 근데 이제 봐봐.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최소딜 기준입니다. 최소딜. 한참 때려야 돼요. 엄청. 요런 기준으로 보다가 만약 아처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방금 피 다는 속도 보셨죠? 요 속도에서 아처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처.
자, 일단 전투 중에서 잠깐 빠져나오고. 그래서 요 두 개만 봤을 때는 아마 보스들도 기존에 안 좋았거든, 악션이. 똑같이 안 좋았을 것 같아. 그치? 근데 요거 기준으로 했는데 이제 아처 아까 플래처? 아, 플래처로 해서 아처 바꿨지? 그러면 랜서인데 랜서도 제가 바꿨고, 이거를 영상으로 만약에 보여드리면 저번에 아처랑 벨페된 거 요걸 봐야겠죠? 요걸 봐야겠다. 후속 피해. 이 영상을 잠깐 볼게요. 봐봐. 봐봐. 방금 이제 얼마 안 때렸는데 거의 이제 최소 딜로만 본 건데 이 정도 다는 걸 보셨죠, 님들? 요 정도. 잠깐 때렸는데. 그런 거에 비하면 딜 좋은 캐릭터랑 비교하면 지금 악션의 딜도 엄청 안 좋은 거죠. 그리고 이제 유지력 같은 경우도 옛날에는 진짜 좋았지만 차 안에 뭐 너프 뭐 이런 게 아직도 살아있으므로 악션은 제가 만약 밸런스 패치를 한다 그러면 아직도 비추천해야 되는 캐릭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이번에 오늘 패시브가 추가되면서 전보다는 더 괜찮아졌겠죠. 근데 굳이 이제 악션을 해야겠다면 저는 좀 말리고 싶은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악션은 넘어가고, 자, 그 다음은 이제 글래디에이터 한번 볼게요. 그치, 왜냐면 너무 좋게 만들면 또 이제 사람들 또 악션 사막에 또 시대가 또 열린다 뭐 이런 말들을 또 하고. 자, 글래디에이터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신성, 아니 그 팔라딘이죠, 이건 글래디. 자, 방패 막기 성공 시 효과를 추가하였다. 자, 굳건한 신념이라는 이제 패시브가 추가가 됐습니다. 모험가에게 받는 피해량이 20%가 기본적으로 감소되고, 방패 막기 성공 시 방패 진공, 회전 가르기 0.2초, 돌진 지르기 0.5초, 재사용 대기 시간이 감소가 되고, 기술 2회 사용 시 방패 회복이라 해서 최대 방패 막기 기능 횟수는 8회이며 방패 회복 시 횟수가 초기화된다. 몬스터에게 주는 피해량 10% 증가라고 해서 이렇게 또 패시브가 추가되었습니다. 자, 방패 막기 이펙트 효과를 추가하였다. 일반 필드 하얀색 5타격, 주황색 2타격, 빨간색 2타격. 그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몸에서 이제 빛이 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얘가 방막을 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빛이 난다는 거죠. 그죠? 보이죠, 님들? 빛이.
이런 느낌으로다가 굳건한 신념 이제 패시브가 여기 돌아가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사냥 유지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지금 36,600으로 지금 이전선인 지금 37,500대의 사냥터를 왔습니다. 이 밑에 동투는 36,700이고, 근데 얘가 거의 1000 정도 투력이랑 기본 애들은 동투인 애들도 있잖아요. 근데 얘도 고투 사냥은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고투 사냥은 안 된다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사냥 스킬인 이제 뭐 지면 강타, 그 다음에 그냥 강타 뭐 이렇게 또 했고, 스킬 레벨은 4레벨 정도로 한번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검기 날리기도 이거 넣어야겠죠. 이걸 했을 때 일단 뭐 지금 스킬 레벨도 낮고 투력도 좀 차이가 나니까 얘네들을 몬스터를 죽이는 데는 좀 어려움이 있어요. 근데 하지만 그런 걸 본다기보다는 얘가 피흡의 상태랑 그거를 이제 사냥에 대한 유지력 뭐 이런 것들을 좀 이제 봐야겠죠. 그래서 얘도 동투 사냥만 되고 고투 사냥은 안 되는 캐릭터다 라고 또 말씀드릴 수 있고요. PBE는. 근데 두 번째로는 이제 PB 최소딜 기준을 이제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이제 잡기 캐릭터들이 오늘 좀 좋아졌어요. 패치로. 잡기 기술을 사용하는 미스틱, 팔라딘, 글래디에이터, 윈드워커, 솔라리스 클래스가 잡기 기술 성공 시 잡기 도중 무적 상태가 되도록 개선을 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일단 사냥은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고 있고, 그리고 이제 자결을 가면 자, 방패 진공 스킬이 좀 바뀌었습니다. 방패 진공 기술 사용에 필요한 정신력 소모를 삭제했다. 원래 정신력 소모가 있었는데 요걸 또 삭제를 했고, 그리고 심화 정신력 소모 감소 효과를 심화 범위 증가 효과로 변경해서 이렇게 방패 진공을 했을 때 간단하게 이제 방패 진공을 했을 때, 잠시만요. 이걸 치우고, 원래 정신 소모가 있었는데 정신 소모가 없어진 거죠. 그리고 다단 방패 진공 기술이 기본 적용됨에 따라서 첫 타격 성공 시 경직, 마지막 타격 성공 시 기절 효과로 변경을 했다고 합니다. 흐름의 방어태세 방패 진공 기술 사용 후 방어태세 유지. 자, 그리고 심화의 정신력 회복 효과를 추가를 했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회전가르기의 정신력 80을 소모하여 회전가르기 기술의 피해량을 35% 증가시켜주는 이제 효과를 추가했다고 합니다. 회전가르기 같은 경우는 원래 님들 이제 슈퍼아머 스킬인데, 요거를 보시면 이런 스킬이잖아요. 이런 스킬 회전가르기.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정신력 소모를 이제 해서 이런 식으로. 근데 최소 딜로만 따지면 좀 그렇다는 거죠. 예. 그리고 분노의 침은 기술 사용 시 굳건한 신념 상태 적용 및 지속시간 초기화 기능 추가. 자, 이렇게 해서 이거를 하면 버프를 하면 이제 패시브가 다시 바로, 바로 또 초기화되면서 발동이 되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또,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최소 딜로만 따졌을 때는 또 이렇게 좀 그렇죠. 좀 그렇죠, 님들. 그나마 악션보다는 조금 더 덜 아픈 것 같긴 한데, 뭐 전창을 던지면서 달려가. 그리고 이렇게 또 잡아. 이렇게 또 잡아. 그리고 지명강타, 황혼의 상처. 이렇게 해도 딜이 최소 딜로서는 다른 뭐 랜서, 아처에 비하면 많이 아쉽다는 거죠. 예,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많이 아쉽다는 거죠. 그쵸? 보시면 많이 아쉽죠? 그래도 하지만 글래디를 진짜 이거 매니아층이 많은 캐릭이잖아요. 뭐 버서커도 그렇고, 버서커는 근데 이제 많이 좋아진 캐릭터니까 지금 하셔도 뭐 무방은 하지만, 글래디 자체는 이제 잡기 도중에 무적이 된 게 좀 크겠죠. 잡기 도중에 무적이 된 게 크고, 그리고 이제 너무 이제 매니아층들이 아주 또 잠재돼 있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분들이 만약 글래디를 계속 하고 싶다 이러면 뭐 굳이 이제는 뭐 잡기도 무적이 됐으니까 이제 잡기 캐릭에 뭔가 효율 자체가 많이 올라갔겠죠. 그렇게 됨으로써 글래디를 뭐 하셔도 된다 뭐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지만, 워낙 지금 많은 캐릭터들이 있고 30개가 넘는 캐릭터들이 있는 반면에 안 좋은 캐릭터들, 비주류 캐릭터들이 좀 많이 패치가 됨으로써 좋아지는 경우도 있지만 그 구간에는 속하지는 못한다라는 또 생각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글래디는 솔직히 오늘 발표가 됐지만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많지는 않을 것 같아 라는 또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은 마지막으로 이제 팔라딘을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팔라딘은 제가 원래 랜서였는데 이제 은하로 갈 수 있어서 제가 본캐를 좀 직변을 했습니다. 본캐를 직변했습니다. 그 팔라딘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자, 그래서 팔라딘은 제가 본캐가 왔는데 일단 그냥 동투 이상을 씹어먹는 기준으로 봤을 때 사냥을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요걸 보여드릴게요. 일단 사냥 스킬은 그냥 간단하게 좀 해봤는데 일단 방패 추격을 넣었고, 그리고 이제 날카로운 빛, 그리고 방패 던지기, 단죄, 천벌, 천창, 뭐 이렇게 또 이제 구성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아직 제가 팔라딘을 처음 왔어요. 검사모 하면서 처음 와가지고 좀 정확한 건 아닙니다. 랜서도 이번에 처음 해봤었으니까. 자, 여기 보시면 그냥 간단하게 스킬을 쓰는 거 볼 수가 있고, 근데 뭘 해도 평타를 지금 칩니다. 예, 평타를 지금 치고 있어요. 한 번씩 평타 치는 것 같아. 이거 고유의 그냥 그건가? 시원시원하죠? 근데 여기서 천벌을 좀 빼고 싶은데 천벌을 빼면 또 평타 칠 거 아니야. 안 치나? 아, 친다. 평타 치는 거 봤죠? 그러면 천벌을 그냥 넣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천벌을 빼고 방패 추격을 한번 넣어볼까요? 아, 찬돌? 찬돌을 한번 넣어볼까? 이걸 넣어도 될 것 같긴 하고. 자, 요런 느낌. 그리고 얘는 근데 얘도 지금 오늘 패시브 추가된 것 중에 신성강화라고 해서 1분마다 님들 피해를 입었을 때 생명력이 20% 이하일 경우에 생명력 20% 회복해주는 패시브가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패시브는 진짜 또 처음 보는 패시브인데, 자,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좀 동투 기준으로 한번 볼게요. 거의 38,700이니까 요런 위주로 동투로 잘 안 죽긴 하지. 동투 기준으로 봤을 때도 물약을 하나만 더 빼볼까? 반지 37,800. 이건 한 1,000 정도 차이 나죠 거의.
오, 근데 뭔가 유지가 되는 느낌이죠, 약간? 님들? 약간 그런 느낌 아니야? 유지가 되는 느낌이에요. 조금. 아, 근데 얘도 평타 좀 치긴 하네. 아니네. 이렇게 한 번씩 맞네. 하지만 이렇게 맞지만 물약을 만약 못 버티고 만약 떨어졌다 그러면 1분마다 20%가 차니까 조금은 유지되는 느낌. 그래서 거의 동투에서 조금 유지되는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 만약에 이걸 다 싹 다 빼보자. 그러면 패시브 발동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패시브 발동되는 거 볼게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1분. 아니, 근데 1분이 딱 적당할 수도 있는 게 20% 회복이 방금 차는 거 봤지? 20%에서 20%니까 3만에 10%면 3,000이고 6,000 이하로 만약 떨어졌으면 거의 피 차는 거 봤죠? 아까 만까지 차는 거 봤죠? 20%면 거의 2,900, 5,800의 피가 1분마다 차는 거죠. 그래서 아마 PV에서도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듭니다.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사냥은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PB 쪽을 한번 볼게요. 자, PB 쪽은 지금 현재 두 번째 일단 방패 추격, 그리고 단죄, 그리고 빛의 심판, 그리고 천벌, 그리고 찬란한 돌진, 그리고 요건 노시아 스킬인데 그냥 넣었고요. 스킬이 한 개 빕니다. 그리고 힐, 마지막 잡기 이렇게 또 넣어봤고, 만약에 이걸 간다면 일단 그냥 풀투로 그냥 때려볼게요. 풀투로 때려본다는 생각을 가지고 가면 그냥 뭐 거의 백작 공작 캐릭은 뭐 한 방에 요런 느낌이고, 풀투로. 아, 지금 내가 수력이 좀 딸리는 이유가 이걸 안 했구나. 아, 신화이상 교환권을 안 했네. 이걸 안 했다, 님들. 신화이상 교환권 이걸 안 썼네요. 무기를 안 썼어, 무기. 그래서 좀 딸립니다. 그러면 만약에 완전 투력을 낮춰서, 투력을 완전 낮춰서 35,000. 근데 이 캐릭이 지금 그리고 44,000이면 이게 최소 딜이란 말이죠. 그쵸? 한번 때려볼게요. 근데 요거 보면은 자, 느낌 한번 볼게요. 야, 요런 느낌이거든요. 그냥 콤보 풀 콤보 한번 때렸을 때 반피 정도 달았지. 아까 글라디랑 악션에 비하면 이게 최소 딜이 조금 높습니다. 다른 캐릭에 비하면. 그치, 너구라. 너구리가 지금 맞고 있거든요. 그쵸? 근데 390징이요? 한 반피 정도 다는? 풀 콤보 때리면? 요런 느낌. 그래서 글라디나 악션보다는 일단 최소 딜 자체는 높습니다. 딜량 자체는. 정확한 거는 이제 봐야, 뭐 태전도 해보고 여러가지 뭐 컨텐츠들을 해보고 오늘 이따가 저녁에 그리폰도 한번 잡아봐야겠지만 글라디는 거의 안 들어오고 악션은 조금 들어오고 팔라딘은 그나마 좀 세 캐릭 중에는 잘 들어온다. 그리고 패시브 자체도 세 개의 캐릭터랑 비교를 하면 팔라딘이 제일 잘 나왔다. 뭐 이런 생각이 또 들고, 그리고 흐름 같은 경우도 단제도 흐름 스킬이 이렇게 생긴 거예요. 예. 흐름 스킬에서 이제 두 방을 때릴 수 있게 됐고, 그리고 신성의 창 발동 시 공격 준비 중 무적, 공격 중 슈퍼아머 효과를 추가했다. 그래서 천창 같은 경우도 아, 이거를 빼고 천창을 다 했구나. 천창이 오늘 이거 새로 생겼잖아. 생각해보니까. 이제 우리의 그 투신의 나선탄을 좀 생각을 하면 돼요. 여기 자체에는 노슈아로 돼 있는데 이제 흐름 스킬은 일단 슈아가 이렇게 생기면서 천창도 이제 슈아가 된 거죠. 그치? 이거 스킬 자체도 슈아가 됐습니다. 그래서 스킬 하나 빈다고 생각 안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천창 자체가 이제 바운드 확률이 거의 50% 가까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50%. 그래서 이렇게 천창을 멀리서 꽂고 이렇게 넘어뜨리고 이런 식으로 콤보를 하는 거지. 제가 아직 좀 이거 한 번도 안 해봐서 좀 어색하긴 한데, 요런 느낌이죠. 그래서 팔라딘이 그나마 오늘 패치된 세 개 캐릭 중에는 제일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한번 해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보스일 자체도 이따가 한번 해봄으로써 보스일도 평가를 해보고 일주일 동안 저는 팔라딘으로 한번 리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세 개 캐릭터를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끝까지 봐주신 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